우리 두 사람은 수많은 다름 속에서 같음을 찾아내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서로의 부족함은 채워주고 장점은 더욱 빛내주며 사랑으로 굳게 맺어진 부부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당신들의 가장 빛나는 시절을 양보하고 사랑으로 저희를 이쁘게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. Are gonna pass. We'll keep fighting. The tears are gonna fall. And we'll be laughing. 删除。